뜨겁다, 뜨거워. 바람이 따뜻해. 안 시원하고. 너무 뜨겁다. 제가 만든 사워도우 빵인데 자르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모양이 막 이래. <laughs> 그래도 모양 꽤 괜찮지 않아요? 이 구멍이 덜 생겨요. 다음에는 흰 빵을 많이 넣어야겠어요. 오늘 salmon을 넣을게요. 그리고 오이도 싫어하기 때문에 양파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양파면 돼요. 상큼하게 딜이 물에 있으니까 진짜 잘 사는 것 같아요. 너무 싱싱하지 않아요?
밴쿠버가 갑자기 더워져가지고 나시, 반팔 이런 게 갑자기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디 멜빌 가니까 이렇게 도트로 이렇게 끈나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살짝 나풀거리고, 근데 여기 뒤에 이런 끈 조절이 가능해서 청바지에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브랜디 멜빌에서 이런 귀여운 거 하나 샀습니다. 이게 좀 달라붙는 건데 요즘에는 그냥 이런 기본 티 입는 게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컬러는 gray는 아니고 약간 화이트에 가까운 melange gray 그런 컬러예요. Small 사이즈. 이렇게 해서 가격이 한 30불 정도 합니다. Tax까지 해서. 그리고 이거는 이게 도쿄에서 진짜 유명한 fabric 스프레이라고 하더라고요. 키오키엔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9불 99 하고 tax 5% 붙긴 하는데 11불 정도 했어요. 향이 어떤지 아직 안 맡아봤는데 분사력이 이런가? 이렇게 찍 코튼향? 꽃향과 코튼향. 기분 좋은 향이에요. 기분 좋은 향. 아크테릭스에서 산 모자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줄로 조절하는 겁니다. 피팅을 해봤는데 너무 가벼운 거예요. 너무 쓴 거 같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땀에도 잘 마르고 흡수하고 이러기 때문에 원래 기존에 있는 게 거든요. 오빠 거긴 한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약간 사계절용? 근데 약간 두꺼운 느낌? 하지만 다른 모자에 비해 나쁘진 않지만 쓴 듯 안 쓴 듯 메쉬로. 근데 화이트를 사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게 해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도 덜 받으려면 화이트가 좋긴 한데 화이트가 없어요. 블랙으로 샀습니다. 근데 얘는 가격이 좀 비쌌어요. 근데 한 90불 했어요. 아, 이게 large 사이즈였구나. 사이즈를 제대로 보질 않고 샀습니다. <laughs> 왜냐면 오빠도 써야 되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running vest를 진짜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사는 게 답이더라고요. 이렇게 살로몬 거를 샀습니다. 제가 처음에 갔을 때는 재고가 진짜 많았거든요. 사야겠다 하고 마음먹고 갔을 때는 그냥 색깔 있는 건 좀 있었지만 요 화이트도 두 사이즈 medium이랑 이거밖에 안 남았고 블랙은 아예 없었고 숫자가 높을수록 가격이 조금 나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거에다가 화이트로 샀습니다. Extra large로 샀습니다.
Extra large. 이게 러닝할 때, 등산할 때, 약간 짧은 하이킹 할 때 가방 대신 여기에다가 그냥 차키나 휴대폰 이렇게 넣고 그냥 하이킹 갈 때 쓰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밑에. 등산 스틱 할 때 스틱 같은 거? 그런 거 여기다가 여기 끼워도 되고 돗자리 같은 거 여기 끼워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깊게 여기까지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 여기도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호루라기 같아요. 호루라기 여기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뺄 수 있어요. 이렇게 뺄 수 있고 이렇게 물을 담아서 넣는 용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뺄 수 있고 한 130불, 140불에 샀습니다. 세일해서 샀어요. 옆모습이 아주 힙하죠? 근데 오클리 종류가 너무 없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쉽지 않아요. 써보고 사고 싶긴 한데. 다들 근데 조깅 많이 하고 러닝 많이 하면 살이 그렇게 잘 빠진다던데 더 잘 먹게 돼요. 식단도 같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하지만 체력은 진짜 좋아지는 것 같아요. 캐나다 브이로그. 아, 날씨 너무 좋다. 오늘 포트랭리 왔어요. 포트랭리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사람 많은데 벌써? 오빠 사람이 많다. 꽃봐 너무 예쁘다. 오늘 여기 가려고 하는데 <laughs>
I made the mistake of telling them to do the rest, but they couldn't do it. So they
저는 파니니랑 그다음에 이렇게 숲 시켰어요. 숲 너무 귀엽게 나오지 않아?
맛있겠네. 맛있다.
진짜 귀엽다, 얘. 뭔가 피칸 카라멜 바. 너무 맛있어.
커피랑 먹으니까 맛있어.
아, 너무 이쁘다. 여기 오두막집이 크랜베리 잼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딴 데 있었나 봐. 사 먹어야 되나?
사 먹어볼래? 이거 이쁘다, 근데.
응, 사?
그래. Thank you.
음.
엉방. Thank you. 너무 귀여워요.
어, 플라스틱이더라.
2불 52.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네, 여기 trail이 있나 봐. 와, 진짜 크다.
어, 내가 진짜
아, 초록초록해. 여기 식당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지? 이렇게 커피 한잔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여기에 trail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 수 있나 봐요.
뛰기 좋네. 이렇게.
이렇게 가면 trail이 쫙 있는데 지금 너무 땡볕이고 더워가지고 가지 않을 거야. 우와. 와. 무서울 것 같은데? 나 내려가도 돼?
조심해, 거기 바로 떨어뜨리면 물에 떨어져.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면 진짜 오빠 밀 것 같아, 나.
손 떨리지? 사진 찍어줄까? 내가
<laughs>
사진 찍어줄게.
이게 포트랭리 뭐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기차 타고 내리고 옛날에.
아,
괜찮아.
아, eastbound, westbound. 아, 신기하다. 기차역이었나 봐. 아, 오늘 진짜 오랜만에 홈디포 왔어요. 이사할 때 진짜 자주 왔었는데 오늘은 식물 좀 보고 오빠 심부름 하려고 가고 있어요. 아, 아, 이쁘다. 회오리 감자. 또 살려고 합니다. 아, 그릴 멋있다. 이런 그릴 갖고 싶어. 699불, 700불이에요. 이런 거 갖고 싶은데 나는. 이런 건 charcoal이 안 되나? Charcoal이 안 되나? Wood pellet grill. 이건 1000불. 확실히 여름 되니까 식물이 진짜 많아요. 장난 아니야. 파는 나무인지 헷갈립니다. 우와. 이거 지금 밑에서 루꼴라 다 따온 건데 이만큼이나 생겼어. 진짜 잘 자라. 그리고 지금 얘를 더 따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잘 자라지 않아요? 오늘 분갈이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얘도 오늘 가든웍스에서 사온 애들이거든요. 축 늘어지는 애라고 해서 얘로 사왔어요. 화분도 같이 사왔습니다. 이거 plum saffron, 얘가 아스파라거스 saffron. 다 fern 종류여가지고 여름에는 물을 자주 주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길지 않아요? 아싸?
차 엄청 많아.
진짜?
저 뭐 하나 봐 오늘. 이거 냉장고 너네 집에서 살까?
그거?
뭐?
와,
오, 30도까지 올라간다.
어, 진짜 덥긴 해. 그치? 시원한 맥주 한잔 하고 싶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고 싶다.
볼까?
응. 참치는 불고기.
음.
음.
음. 나 진짜 맥주 먹고 싶은데 참았다. 아, 뮤직 그거구나. 오, 노래 좋은데? 뛰어야 돼.
여기 berry가 있거든요. Wild berry. 지금 이거 따먹으러 온 것 같아요.
응?
내가 그냥 지나친 거야?
어, 너 완전
나 그냥 곰을 옆으로 지나친 거야? 곰 패스했어?
거의 요 정도 가까이.
진짜?
요 정도. 요 정도 있었어.
곰 거기 있었어?
어. 여기 있는데 너가 우리는 그냥 이렇게 직진으로 뛰었단 말이야.
우리 뛰었어? 아, 대박이다.
어.
안 좋네, 에어팟. <laughs> 그래도 했다. 지금 토마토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진짜 작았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너무 신기해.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 뭘 좀 세워줘야 될 것 같은데 막대기가 없단 말이지. 여기 당근도 속은 얼마나 컸을지 모르겠어요. 오, 루꼴라도 그때 진짜 많이 잘랐는데 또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열심히. 깻잎 그리고 차이브. 대박. 생각보다 많이 수확했는데? 오늘 1일 1식 그리고 마리네이드 토마토랑 모짜렐라랑 같이 이렇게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토마토 맛있다. 이렇게 하니까.
아무것도 간 안 하고 먹는 게 더 맛있어.
그러니까. 그냥 상추.